자, 대구에프씨 선발 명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승훈 골키퍼, 황재원, 정태욱, 김진혁, 이진용, 홍철, 조진호, 라마스, 안용우, 제카, 정치인 선수입니다. 가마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교체 명단에 지금 라이언시티 세일러스는 김신욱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자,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자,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는 라이언시티.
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왔습니다. 반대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좋아요.
슛!
오.
자, 지금도 제대로 타점이 좋지 않았습니다. 돌아섭니다. 자, 슈팅까지 가져가 봤어요. 제카. 네, 정치인 머리 맞기 전에 수비가 먼저 끊어냈습니다. 다시 문전 쪽으로 붙여줍니다.
자, 네.
헤더! 골키퍼 정면. 제카.
야, 확실히 제공권이 좋아요.
네.
지금은 좋은 크로스에 좋은 헤더까지 나왔습니다. 자, 들어가는 척하다가 멈추면서 헤더.
지금 그 중앙 수비수 보는 하룬 선수 주장인데 이 선수와 신장 차이가 꽤 납니다. 이 선수가 이제 백칠십팔 센티미터.
입니다.
자, 오랜만에 밀고 나오고 있는 라이언시티. 오, 위험합니다.
오, 자, 지금은 오, 네.
자, 이거는 뭐 결정적으로 한 번의 라이언시티 공격인데, 네.
케 선수가 같이 붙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주변은 신장이라든지 좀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아우, 지금은 손에 맞았지만 사실 지금은 이제 좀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들어가다가 맞았기 때문에 뭐 핸드볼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아, 음, 네. 음, 축구를 보는 눈, 뭐 시야, 자신감 이런 것들이 더, 더 많이 생기겠습니다. 자, 중간에 자, 슈팅 타이밍이죠. 슛! 오!
오, 아하.
기습적인 슈팅이 또 그대로 골로 이어졌습니다. 또 송희영이에요. 자, 송희영의 선취골 나오면서 라이언시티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을 때 항상 이 송영 선수 비롯한 외국인 공격수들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은 딱 한 번의 공격 기회가 득점으로 연결되는 라이언시티입니다.
아, 네. 자, 대구로서는 뭐 또 불의의 일격을 당했네요.
아, 네, 여기서 클리어링을 했는데, 와, 이거는 너무 잘 때렸습니다.
그대로 오른발등에 제대로 얹혔네요. 네.
오른발 등에 제대로 얹히면서 지금 오승훈 골키퍼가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아, 저 구석을 파고들었습니다.
아, 네. 마지막에 또 살짝 휘면서 바깥쪽으로 빠져들어가면서 오승훈 골키퍼가 뛰어봤지만 막기 힘든 코스로 갔고요.
네. 자, 송희영 선수가 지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무대 세 번째 골이에요.
네.
자, 반대쪽 올라갑니다만 자, 헤더로 과감하게 때리면 괜찮죠? 네, 하지만 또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남은 시간 오 분 동안 좀 대구는 계속 주도를 하면서 공 소유권을 안 놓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수비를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 끝나기 전에 한번 좀 강한 높이 싸움 붙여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라마스의 왼발 프리킥 골키퍼 처리합니다.
아, 네. 오늘 전체적으로 킥도 상당히 아쉽습니다, 대구.
아, 지금 전반전 경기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왼쪽으로 연결, 측면에서 돌파 시도 레스티엔.
네.
자, 오른발 각도인데요. 슛!
자, 네.
어, 지금도 틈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또 절묘하게 슈팅을 가져갔어요.
자, 레스텐 선수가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아, 왼발잡이기 때문에 오른발 슈팅에 좀 약합니다.
네, 가운데 이근호 선수 그리고 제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김진혁, 네.
측면에서 자, 한번 접어놓고 김진혁 반대쪽 크로스! 네, 자, 흘러나온 볼.
자, 세컨 볼! 네. 자, 이근호 있습니다.
자, 다시 이근호 선수 제카!
자, 왔어요!
살짝 넘어갔습니다.
아하!
자, 교체 효과인가요? 조금 더 날카로워지기 시작한 대구에프씨입니다.
자, 그래도 지금은 좌우에서 활발하게 크로스가 나오면서 상대 골문을 위협했거든요.
네,
자, 뭐 전후반 통틀어서도 가장 좋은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전반에 이제 두 차례 유효 슈팅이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날카롭지 못했고 특히
자, 이걸 돌아서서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자, 김진혁의 패스 연결인데 김희승 어 지금 자, 측면에서 반대쪽 올라갑니다.
자, 왔어요!
어, 그냥 통과 슛!
가운데! 골!
골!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근호 선수가 살신성인 지금은 골, 네.
자, 최종적으로 터치된 건 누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골 포스트 쪽으로 몸을 던져서 공을 집어넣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좀 골대에 부딪혔는데,
어, 이근호 선수가 충격을 좀 받은 것 같은데요.
어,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지금 크로스 연결 발에 안 맞았어.
아, 이, 네, 이근호, 네.
아, 이근호의 헤더골인 것 같죠? 자, 여기서 어, 네, 그냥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이근호 선수가 좀 마지막에 아, 이제 맞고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포스트를 맞고 들어갔나요? 네.
어쨌든 득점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김도훈 감독과도 이제 울산 현대에서 같이 있었던 이근호 선수인데 마지막에 몸을 던져서 어쨌든 팀의 득점을 도왔고요.
제카, 어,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데요?
오,
자, 이런 비는 선수들한테는 좀 기분 좋은 비 같습니다.
네. 자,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네. 네, 두 명을 바꾸는군요.
자, 김시욱 선수 넣는 타이밍이 굉장히 절묘한 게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바닥으로 패스하는 것보다 높이 올리는 게 낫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김시욱 선수 머리 향해서 오, 들어왔습니다.
네, 슛!
오, 오, 네.
어우, 상당히 많이 미끄러지네요.
자, 지금은 없어요.
어, 지금 경기장에 물이 고인 데가 많네요.
네.
자, 가슴 떨궈놨습니다. 자, 다시, 어, 손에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자, 아, 이거는 주심이 그냥 넘어갑니다.
네, 여기저기 웅덩이가 많아요. 어, 이렇게, 자, 이거 지금,
아, 네. 이거는 사실 높, 오, 네. 높이 올리는 방법이 가장 낫긴 합니다만 그게 또 보장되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저기 물이 많이 고여 있어서, 자, 이 장면인데요. 살짝 미끄러지면서,
자, 여기서 제카가 공을 차면서 아, 네, 박스 바깥쪽이긴 했습니다.
아, 이건, 음, 볼의 진행을, 네, 손으로 좀 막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었는데요.
오, 네.
길게 앞쪽으로 줍니다. 자, 볼이 멈출 수 있어요. 그냥 달려갑니다. 자, 수비수들이 걷어낸 볼. 다시 왼쪽, 볼이 안 가죠. 네, 레스티엔 쪽으로 줬습니다만. 자, 라마스. 다시 앞쪽으로 툭 하고 비슷하게 줬습니다.
아, 이것도 그냥 올리려고 해도 사실 밑에 물이 고였으면 킥이 제대로 안 나가거든요.
그렇죠.
오, 비었습니다. 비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아,
정태욱. 아, 이거는 수중전 중에도 네, 좀 심각한 수중전인데요.
사실 네. 이제 결국 킥에 의존하는 플레이밖에 안 되거든요, 이 상황은.
네. 가능하면 단순하게, 가능하면은 아, 공중에서 볼이 좀 놀게 하는 그런 플레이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웬만하면 공은 멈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바운드가 없습니다, 이제는.
네, 자, 볼 뺏어내서 이근호. 자, 오른쪽, 어, 라마스 볼이 안 옵니다. 자, 그렇죠. 네, 저렇게 이제 영리하게 컨트롤하면서 플레이를 하는데요.
어, 네.
안 가요. 네. 자, 이러다가 지금 <laughs> 마치 이거는 수중전이 아니라 거의 뭐 물 위에서 경기하는 수구 같은 양상으로 변했어요.
어, 네. 네. 자, 일단 네, 네.
잠깐 경기를 멈추죠.
자, 지금 이제 선수들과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네.
아, <laughs> 네.
아, 홍철 선수인데 네, 그렇습니다.
홍철 선수인데 그냥 앉아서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뭐 서나 앉으나 뭐 물에 젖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선수들도 아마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러, 어우.
어, 가마 감독은 쏟아지는 비를 그대로 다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냥 플레이를 합니다.
전개를 하나요?
네.
네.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음,
아, 이러면 사실 둘 다 승부를 볼 수 없으면 둘 다 손해거든요.
그렇죠. 자, 밀고 들어갑니다. 슛! 아, 어, 볼이 안 갔어요. 네. 자, 이런 상황이 벌어져. <laughs>
<laughs> 네. 잘 때렸는데 저게, 네.
그러니까요. 갑자기 지금, 갑자기 볼이 브레이크에 걸렸어요.
저게, 아, 네.
골키퍼도 지금 먼저 몸을 놨거든요.
저게 바운드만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라운드 상태라면 뭐 세컨 볼 노릴 수 있었던 상황인데,
네. 그 안개 때문에 경기가 한번 중단되어서 연기된 적이 있었죠.
아, 네.
자, 슛! 자, 전력 질주에 들어갑니다.
네.
이거 슈팅하고 난 이후에 세컨 볼이 아니라 볼이 제대로 가지 않을 걸 감안하고 달려드는 선수가 있어야 되겠어요.
어, 네. 지금은 때리고 멈출 걸 계산하고 그냥 뛰어들어서 먼저 발 갖다 대는 선수가 골 넣을 것 같거든요.
지금 골키퍼들이 굉장히 힘들겠네요.
네.
평상 자, 칠십오 분 경기가 또 한 번 중단이 됩니다.
네.
오늘 추가 시간도 이거 주심이 판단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뭐 경기를 계속 하려고 하는 선수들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뭔가 계속 얘기를 합니다.
어?
지금은 김진욱 선수와 송희영 선수죠.
그러네요.
네.
네.
이제 한국인끼리 궁금합니다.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지금 이제 선수들은 경기를 하려, 예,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하고 싶어 하는 건가요?
자, 이게 되네요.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봤는데. 자, 이렇게 되면 장성원 선수가 오른쪽 측면으로 가고 황재원 선수가 좀 중앙 쪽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크로스.
오, 찍었습니다!
어, 페널티킥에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자, 지금 네, 오른쪽에서 이제 크로스를 시도하는 상황이었는데 아델리 선수의 지금 박스 안에서 반칙이 나왔습니다.
자, 김진혁 선수가 박스 안쪽에서 경합을 하다가 지금은 좀 밀렸거든요, 손에. 아, 지금은 손을 쓰면서 끌어당겼습니다.
네. 자, 여기서 지금 아, 김진혁 선수를 잡아당겼습니다.
음, 네.
자, 아델리 선수의 반칙으로 페널티킥.
자, 지금은 주심이 아주 좋은 위치에서 정확하게 확인을 했고요.
제카 선수의 페널티킥.
자, 십육 강으로 갈 수 있는 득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카 슛 골!
자, 골!
제카! 중요한 페널티킥 성공했습니다.
아, 이 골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거의 뭐 한 시간을 기다린 끝에 역전 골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어, 지금 아직도 안 가고 계신 팬들이 있, 있군요.
그러네요. 자, 제카가 이렇게 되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여섯 번째 골.
제카가 마무리를 하면서 어, 대구가 이걸 역전합니다.
어, 지금 보세요. 볼이 이제 피치를 한번 통과할 때 먹으면 물기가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지금 구석으로 잘 찼어요.
어, 다행히 뭐 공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너무 무리해서 강하게 안 차고 가볍게 차면서 주심에 좀 판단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라이언시티가 대구 박스 안으로 들어오기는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넘어왔습니다.
어, 앞쪽으로 연결. 슛!
왔어요!
벗어났어요.
아하!
아, 쐐기골이 될 수 있었는데요.
자, 지금은 제카가 물이 고여있으니까 그냥 밑에 툭 찍어서 한번 올렸거든요.
네. 자, 여기서 패스 연결.
어, 여기서 공이 멈추면서,
그렇죠.
네, 이거는, 네, 사실 이거는 영리하게 찬 게 맞습니다.
정상적으로 깔아차면 이게 불안하니까. 음.
하지만 방향이 좀 안 맞았고요.
네.
자, 지금은 골키퍼가 볼 수 있는 데는 좀 비워뒀고 아마 이제 벽을 좀 넘기는 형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네.
라마스! 자, 수비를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을 얻습니다. 자, 남은 시간을 대구가 좀 잘 가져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자, 지금은 뭐 잘 봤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벽 사이 쪽을 봤습니다.
네, 자, 호흡을 가다듬어 보고 있습니다. 대구의 장성훈 선수 긴 스로인 경기 끝났습니다. 대구가 극적으로 라이언시티를 꺾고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와, 대구 십육 강 가기 정말 어렵습니다.
네,
한 세 시간은 축구해야 십육 강 가는 상황이 나왔고, 결국 승점 삼 점 추가하면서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가는 대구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어려운 경기였습니다.